일터에서 이 성령의 은사들은 어떤 모양으로 나타날까요? So, 그러기 때문에 사도들은 굉장히 성공적으로 이 사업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People with the gift of an apostle, you can start up your own private business. 그리고 사도적이 은사들이 있는 사람들은 자기 개인 사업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And you know, if you have your own business, 여러분 개인 사업이 있으면 there's unlimited financial potential for your life. 여러분의 삶에 무제한의 재정의 가능성이 열립니다. When you work for someone else, they they determine how much you'll be paid. 근데 여러분이 월급쟁이로 일하면은 윗사람이 정합니다 여러분의 수입을 But if God leads you to start up a business. 하나님께서 인도하셔서 여러분이 개인 사업을 하시면 Then when he leads you and he guides you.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고 이끄시면 The opportunity for financial success is unlimited. 하나님께서 주신 그 재정적인 성공은 무제한입니다. And so I want to bless you to start businesses. 그래서 여러분이 사업들을 시작하시도록 축복합니다. Businesses. 사업들. Amen. So let's let's talk about how profits work in the marketplace. 자, 그러면 이제 선지자들이 어떻게 m a 일터에서 일하는지 보시겠습니다. So see p r o p h e t s understand timing. 선지자들은 타이밍 때를 분별합니다. 그리고 선지자들은 이 땅에 하나님 뭘 원하신지 관찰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업을 시작하는 것뿐만 중요한 게 아니라 적시에 사업을 시작하는 것. 그래서 이러한 은사들이 가이랍합니다 선지자들은 사업을 을시작하니다 선지자들은 사람들을 개발하는 걸 도와줍니다. See, 교사들은 원리들을 가지고 사람들을 연결시키는데 교사들은 사람들을 destine에 연결시키는데 선지자들은 이 사람들을 데스틴을 향하여 연결시켜줍니다. 그러기 때문에 우리 모두의 삶 가운데 이러한 예언적인 능사들이 아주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정확히 어떤 것 갖고 이래야 될지를 알기 때문에. 예를 들면 여러분이 일터에 계시는데 예언적인 능사가 있다. The Lord can g i v 그렇다면 주님께서는 그 회사를 건전하고 잘할 수 있도록 지혜를 주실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그 전략이 앞서가는 전략들이 될 것입니다. 그이름강력하도다그이름도다 강력하도다, 나의 왕 예수 그리스도.